저그 캠페인도 한번 해보자. 저그 앞부분은 쉬울 거거든요. 아, 진짜처럼 살지 말고 <laughs> 맹크스처럼. 이 대표이사님께서 전화 습격. 아이고, 돈 준다는 전화였으면. <laughs> 월급 문제가 해결되었다. 13개 테란 행성 중 9개를 파괴했다. 뭐야? 눌러줘야 돼? 테란의 수도였던 타소니스가 붕괴된 직후 프로토스의 주 함대는 테란 구역을 포기하고 후퇴했다. 프로토스가 후퇴했지. 남은 프로토스 병력을 섬멸하는 움직임이 타소니스에서 계속된다. 폐허 속에서 경계 궤도 부유 중.
일어나라, 내 아이야.
어머, 뭐야?
일어나 네 생득의 영광을 보듬어라. 나는 초월체, 군단의 영원한 의지이며 너는 날 섬기기 위해 창조되었다.
날 섬기기 위해 창조되었대.
내 나를 가장 뛰어난 정신체들 곁에 두었으니 그들의 지혜와 경험을 흡수하라.
Spawning pool 생성, 번데기 보호, den 생성.
하지만 네 임무는 그들과 다르다. 그들은 수많은 무리를 이끌고 내 의지를 실현해야 하지만 넌 단 하나의 과업만을 맡게 될 것이다.
내가 저그 무리가 됐다.
나는 지금 나에게 이상적인 자식이 될 생물을 발견했다.
오.
지금도 그 존재는 번데기 안에서 보호를 받으며 군단으로 다시 태어나기를 기다리고 있다. 번데기를 보살피며 그 안의 생물이 어떠한 해도 입지 않게 하라. 자, 이제 가서 내 소중한 존재를 지켜라.
번데기에서 위대한 생물의 부활이야. 아, 한스터 나왔어도 이해 안 되는데 이제는 저게 되네. 그거네. 저그 왕이 살아나는 거네요.
해처리는 모든 저그 서식지의 심장이다.
아, 그래?
해처리에선 지속적으로 라바를 생성하고 이 라바를 변태시켜 다양한 전사와 수하를 만들어낼 수 있다.
라바. 맞아, 맞아.
이제 드론을 만들고 자원 채집을 시작하라.
해처리에서 라바 선택 버튼을 눌러라.
더 생성하십시오.
Overlord를 생산해야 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오버로드는 너의 병력을 통제한다. 병력의 규모가 커지면 오버로드를 더 부화시켜 통제력을 강화해야 한다.
오우.
어허. 칼날 여왕. 저그는 초월체 몇몇 정신체들을 통해 부족을 통솔하고.
미네랄이 아주 많군.
오!
라바를 선택한 후 오버로드로 변태시켜라.
미네랄이 아주 많다니. <laughs> 잠깐만.
새로운 전사 변종을 키워내려면 여러 구조물을 생성해야 한다.
말이 다른데? 됐다. 자국 성우의 유물.
드론이 직접 변태하여 이런 구조물을 생성한다.
나는 정신체.
하지만 조심하는 게 좋아. 마지막 남은 드론까지 구조물로 변태시키는 일은 없어야 하니까.
평없이 캐리해서 구조물까지 변형시키는 게 없다. 이게 라바가 계속 생성이 돼요? 라바가? Hatchery만 놔두면 larva가 계속 계속 생성되는 거예요? Overlord 이거 정찰 보내도 되려나? Overlord? Zergling이지 이게. Spawning pool을 지어야 된다 했거든요. 아, 한 개씩 세 개가 최대임. 아, hatchery를 많이 지어야 되는구나.
자, 이제 드론에게 명령을 내려 spawning pool로 변태시켜라.
알았어. 드론에게.
눈치챘겠지만 구조물은 creep 위에만 뿌리를 내릴 수 있다.
잠깐만. Spawning pool?
Creep colony를 만들면 creep을 퍼뜨릴 수 있다.
아, 조용히 해봐. 잠깐만.
Creep이 없는 곳에 지을 수 있는 건 hatchery뿐이다.
Hatchery, hatchery. Hatchery. 어? 일단 드론으로 다 변태시키고. Burrow 진화. 아닌데. 드론을 변태. 드론이 어딨냐? 야, 드론 나와. 야, 드론 나와봐. 어딨니? 일꾼이 건물이 된, 그죠? 이게 엎어지죠? 아, 얘가 드론이야. 아, hi. 아, hatchery로 변. 알았어. 오케이. 아하, spawning pool로 변이. 오케이. 아, 이게 spawning pool이요. 오케이, 알았습니다. 아하.
뭘 변태시키라고? 샤로테 변태인 거 어떻게 알았지?
일꾼, 일꾼, 일꾼. <laughs> 아, 제타님 감사합니다. <laughs> 제가, 그러게, 나는 저그를 해야 되네. 난 변태니까. 잠깐, 얘 죽었니? 얘네 정찰 갔다 뒤졌니? 님들 얘 정찰 갔다 돼진 듯? 여기 아무도 없는데, 여기는? 이상하다. 정찰 갔다 돼졌니? 맞아. 이게 일꾼이 hatchery. 아, 그래?
Hatchery를 더 만들자. 예, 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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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 빨리 캐. 오! 저글링 부스터. Overlord 죽으면 인구수 줄어. <gasps> 네, 스타 지금 저그는 처음이에요. 지금 저걸로 하고 있어요. 저 테란 미션만 깨다가, 뭐야? 얘네 왜 죽었어, 얘. 오호.
반갑다. 나는 자스다. 나 역시 초월체를 섬기는 정신체다.
자스 안녕?
번데기와 하이브 클러스터를 위협할 수 있는 소수의 테란 잔당을 발견했다.
저글링으로 변신.
놈들이 살아서 이곳을 빠져나갈 수 있게 해서는 안 된다.
Overlord가 인구수구나. 인구수 터져나갔어. 테란 진지 파괴. 아, 첫 미션부터 어려운데? <laughs> 어허. 어허, 이럴 수가. 자, Overlord를 더 만들자. 오, 어떡하냐. 야, hatchery 하나로 변이. 뭐 hatchery가 이렇게 비싸. Overlord. 자, 얘 숨어있어, 숨어있어. 어허. 야, 300원, 300원. Hatchery 더 만들자. 테란이 많네요. 그러게요. 히드라랑 저글링으로만. 예. 알았어, 알았어. 잠깐, 됐다. Hatchery 하나 더 만들고요. 엎어, 엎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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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상에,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세상에. 얘 가스로 하나, extractor, 가스 하나 해야겠다, 그죠? 아, 이게 동시에 변이하는구나. 있는 거. 있는 larva에 다 변신하는구나. 아, 저글링도 좀 변태해야겠네? Hatchery가 3종족 본체 중 제일 싸요. 오. 듬직하다, 저글링. <laughs> 건방진 저글링. 아마 저글링으로만 잡을 수 있을 정도의 병력이 나올 것 같아요. 얘들아, 가스 좀 캘래? <laughs> 가스 좀 캐주겠니? 아, 가스가 없네. 드론으로 겁나 변태를 하자. 만드는 속도가 너무 느리네. 맞아, 이건 일꾼이 많아야 돼. 일꾼이. 저글링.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일꾼, 야, 야, 야. 드론, 변태해. 변태하라고. 야, 이 변태야. 야, 이 변태 자식. 저글링 두 부대, 오케이. 5시 적 1부가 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여기? 오케이. 여기서 자꾸 깔짝대는 거지, 지금 애들이. 그죠? 일단 1번 부대. 자, 대기하시고요. 자, 2번 부대 만들어지면 바로 갑니다. 아, 너무 가스 대박. 아까 전에 spawning pool을 지으라. 아, spawning pool 있네. Hydralisk. Creep. 아, 이거구나. Creep colony. Extractor로. 아니야. 아니야. Chamber, 이거 한번 변이해볼까, 이거? 뭔지 모르겠지만. 아이, 저글링 한 명 죽었다. 발업이요. Spawning pool에. 오케이, 오케이. 아, 이게 발업이야. 맞아. 아, 그 유명한 발업? 저글링 발업? 그 유명한? 오케이. 집결지 설정. 와우. 얘는 이게 좋네. 한 번에 쑥 나오네. 그죠? 가피진화, 미사일, 근접 공격, 업그레이드 하는 곳이네. 오케이. 야, 캐, 캐, 캐. 일단 저글링 두 부대가 완성되었죠? 자, 2번 부대, 자, 1번 부대. 값싸고 많이 나오고, 오케이. 1번 부대, 공격. 2번 부대, 공격. 야, 쳐, 쳐, 쳐. 그렇지. 그렇지. 개떼. 오. 야, 또 쳐, 또 쳐, 또 쳐. 저글링, 야, 얘는 Overlord, 드론, 드론. 1번 부대. 2번 부대. 야, 가. 그렇지. 아, 잘한다. 가, 가, 가. 그렇지. 잘 간다. 쳐, 쳐, 쳐.
알았어, 알았어. 오, 예. 기세를 몰아서 한시로 칠 수 있어요. 오케이. 저글링. 야, 다 변태해. 아, overlord 좀 변태화시키고. 야, 저글링. 얘, 너 뭐하니? 아, 이게 집결지가 이쪽이니까 안 좋네. 야, 가자. 가, 가, 가. 오케이. 1번 부대. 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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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잠깐. 아, 얘는 지상 공격이 안 되는구나. 그러면 땅을 쳐. 어, 땅을 치고 후회하게 만들지. 아, 쳐맞으면서 치는 거야. 그렇지. 얘를 쳐, 얘를. 얘를 쳐. 그렇지. 얘를 쳐. 쟤네 무슨 레이스가 시작하자마자 나오냐? 얘를 쳐. 그렇지. 얘를 쳐. 쳐, 쳐, 쳐. 쳐, 쳐, 쳐. 어우, 좋아. 아, 잘해. 야, 부셔, 부셔, 부셔. 하나만 부셔. 집중 공격. <laughs> 어, 레이스 무시하자. 아이, 좋습니다. 아이, 좋습니다. Overlord 이쪽에 뭉쳐봐. 좀 안 보인다. 오케이. 이 정도 쓸었으면 됐죠? 이 정도 쓰면 됐습니다. 거의 다 없앴죠? 저글링이 굉장히 땅땅하네. 그죠? 승리 목표요. 테란 전멸. 예, 맞아요. 히드라를 만들어야 비행기를 잡을 수 있다. 오케이. 히드라 리스크가 있어야 됩니다. 자, 두 분을 다 변태시킨 다음에, 야, 너 한 명 일로 와. 아니다. 야, 패고, 야, 미네랄 캐는 일로 와봐. 뭐? 뭔 덴? 이거다. 히드라 리스크 덴. 자, 히드라 뽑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해해해. 만들어, 만들어. 야, 일단 저글링. 그냥. 야, 다 저글링 해봐. 간다. 아이씨. 뭐야? 히드라만 쭉쭉 뽑아요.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야. 히드라, 오케이. 이속 증가. 성큰 콜로니로 변이? 좋은데? 가자.
Oh yeah. 야, 너 한 명 와봐. Hatchery 하나 더 하자. 하나 더. 엎어, 엎어, 엎어. 갑니다. 가스 다시 보낼, 아, 가스. 일꾼 하나 놀아요. 이제 갔나? 놀았나? 갔나? 야, 모여봐. 간다. 우리 치러 간다. 한 이 정도 부대면은 빠르게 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자, 집결지 올라가. 자, 집결지 올라가. 올라가. 그래, 그렇지. 박수. 좋아. 가자. 자, 1번 부대. 여기 딱 서, 여기 딱 서, 여기 딱 서. 좋아! 잠깐만. 어디? 잠깐, 몇 부대는 남겨놔야겠다. <laughs> 잠깐, 2번 부대. 일로와. 1번 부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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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저글링을 좀 빼. 자, 우리 집 지켜, 집 지켜, 집 지켜. 집 지켜. 자, 1번 부대, 축배. 히드라 침 뱉는다고. 2번 부대. 길이 아니었어! 야, 길 여기야! 다시 와! 다시 와! 1번 부대. 다시 와! 2번 부대. 히드라가 말 그대로 입에서 침을 뱉는다. 근데 실제로는 어떤가요? 오케이. 히드라. 일꾼, 노는 일꾼 없니? 와우. 병력이 훅훅 생산된다. 자, 1번 부대. 자, 가자. 자, 2번 부대 가자. 야, 나 죽으러 가, 이거. 어? 2번 부대 와. <laughs> 어택 찍으면 저는 레이스 죽여, 레이스 죽여. 그렇지. 뭐야? 여기네? 다 치면 되겠네요? 야, 죽여, 죽여, 죽여. 아, 여기가 끝이었네. 아, 가자. 야, 얘들아. 자, 치러 가, 치러 가. 어택 당장. <laughs> 아, 등으로 배출해요. 아, 그래요? 호로드로 좀 변태시키고. 됐다. 첫 미션이라 역시 쉽죠? 얘네 뭐하니?
너네 왜 왔니? 아, 죽여, 죽여. 다 죽였니? 야, 얘 죽여, 얘 죽여. 야, 빨리 와, 빨리 와. 레이스 몇 마리 남은 걸 죽여야 됩니다. 어딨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네. 어디 있나 했더니. 야, 죽여, 죽여. 계속 레이스가 여기서 나오는 거였구나. 야, 좀 땡겨봐, 땡겨봐. 오케이, 그렇지.